황영웅이 불타는 트롯맨 결승을 앞두고 하차한 지 한 달이 되어 가는데요. 무대에서는 내려와 방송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장외에서는 초우량 대박주로 가요계 뜨거운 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 하나는 하차를 안타깝게 바라본 팬들이 결집하여 팬클럽 회원 이만 오천을 넘어 삼만 명을 향해 간다는 것이고요. 안타까운 소식은 오늘 밤 MBC 실화 탐사대에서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란 제목으로 방송을 예고하고 있어 마음이 무겁기 한이 없는데요. 오늘 방송에서는 MBC 실화탐사대 방송 예고, 무엇이 문제인지 자세히 파헤쳐 엠비씨를 제대로 탐사해 고발하고자 합니다. MBC 실화탐사대 방송 예고 핵심 포인트, 문제점 여섯 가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이미 오디션 하차한 참가자 두 번 죽일 속셈인가? 황영웅은 이미 결승을 앞두고 하차를 선언하며 당사자와 시청자들에게 사과문을 발표하여 무대 뒷전으로 물러난 상태인데요. 한 달 가까이 되는 동안 공식적인 활동을 모두 중단한 채 자숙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육억 원의 우승 상금을 포기하고 하차한 오디션 참가자에게 논란을 재점화하는 것은 속된 말로 힘이 없는 초보 가수 두 번 죽일 속셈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인기가 없었다면 이런 방송이 필요할까? 시청률을 의식하나? 인기 없는 무명 가수라면 지상파 방송에서 이런 무리한 방송이 필요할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하차 이후 안타깝게 바라보던 팬덤이 엄청 늘어나 이만 오천 명을 넘어 삼만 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오는 어느 정도 인정하지만 철퇴는 안 된다는 무언의 항의라고 생각하는데요. 지상파 메인 방송이 시청률을 먹고 산다고 하지만 시청률을 너무 의식한 무리한 방송이 아닌가 강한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셋째, 피해자 입장만 일방적으로 대변하고 왜 반론권은 없는가? 현재까지 황영웅 과오의 팩트는 오십만 원 벌금이 전부이고 육 년 전에 이미 합의하여 종결된 사항인데요. 앞으로 개인적인 진정한 사과와 마음의 화해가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문제들은 의혹이기 때문에 팩트체크가 필요한 문제인데 일방적인 주장만 나열하면 낙인 찍기가 되어 한 사람의 인생을 나락으로 빠뜨릴 위험이 큰데요. 반론권이 보장 안 된 방송은 너무 위험하기 짝이 없어 보입니다.
넷째, 약점만 파지 말고 균형을 맞춰 미담 사례는 보도할 생각은 없는가? 한 인간을 평가할 때 균형을 맞춰 봐야 한다는 건 기본 상식인데요. 인간은 완전한 존재가 아니기에 청소년기 질풍노도 시기에 일어난 문제에 대해선 포용의 측면에서 바라보는 것도 좋다고 여겨집니다. 약점과 함께 미담 사례도 함께 균형을 맞추어야 공평한 방송이 아닐까 여겨집니다. 다섯째, 팬들의 항의를 왜 무지한 집단으로 매도하는가? 황영웅의 팬들은 황영웅 하차를 규탄하는 집회를 해당 프로그램의 사후까지 찾아가 항의를 이어가고 있다며 일부 팬들의 항의에 대해 무지한 집단으로 매도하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팬들은 과거의 과오에 대하여 무조건적으로 감싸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자숙 활동으로 생각할 텐데요. 이성을 잃은 집단으로 몰아가는 것은 일방적으로 편향된 주장임을 밝혀두고 싶습니다. 여섯째, 왜 언론은 정치인들에겐 너그럽고 연예계엔 엄한 잣대를 들이대는가? 동일한 사안에 대하여 정치인들은 전과자들이 수두룩한데 당당히 활보하고 연예인들은 사소한 잘못에도 방송 철퇴를 맞아야 하는지 의문점이 있는데요. 물론 영향력이 큰 공인이라는 점에 있어 이해를 하려고 해도 형평성 면에서 너무 편차가 커 힘이 센 정치인들은 그냥 넘어가고 힘없는 연예인들에게는 가혹한 잣대를 들이대는 건 아닌지 의구심이 큰 건 사실입니다. 자신의 과오에 대하여 사과하고 하차한 가수에게 지상파 방송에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보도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선 이해하지 못할 점이 많은데요. 모든 걸 내려놓고 어두운 긴 터널의 중간 지점에서 자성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한 인간을 생각해보면 팩트체크 이전에 가혹한 측면이 너무 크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정치인의 경우에도 중도에 사퇴했을 경우 과거의 과오를 재점화시켜 방송한 적이 있었을까요? 묻고 싶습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